자, 지금부터 스쿼트 백 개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자, 다리 맞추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아픈데? 일곱, 여덟, 아홉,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삼십 초, 삼십 초 휴식입니다. 삼십 초 휴식. 형님 오늘 물은, 물은 드셨어요? 물 얼마나 마셨어요?
물
어제 저녁에 뭐 먹었어요?
이 리터에
어제 저녁에 국물 먹었어요?
먹었죠?
어, 어제 물 이 리터 먹었어요?
네.
물 이 리터? 더 크게 말해 이 새끼야.
이 리터요.
이 리터 먹었어? 그 이 리터 그 세서 먹어요?
예. 세서 먹죠.
아, 세서 먹어요?
예.
그럼 요즘 밥은 몇 끼니 먹고 있어요?
세 끼 먹죠.
자, 시작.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픈데?
아.
아홉, 스물, 스물이야?
야.
하나, 둘, 스물다섯 개씩이야.
어, 스물.
셋, 넷, 다섯.
아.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돼야 된다고. 너가 한 거 스쿼트 한 게 아니에요, 회님.
아씨.
회님이 한 거는 스쿼트가 아니라고. 스쿼트 매일 했다며.
왜요? 매일 하죠.
너무 많이 쉬었나 보네. 그러면 최근에 술 언제 마셨어요?
한 이틀 쉬었다. 사 주 전.
사 주 전? 한 달 동안 안 마셨어요? 아, 좋아요. 그, 어, 아, 힘든데? 아, 진짜 오랜만이야. 맨몸 스쿼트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Let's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아홉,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됐어, 됐어, 됐어.
아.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아씨.
우. 원래는 이 쉬는 시간 동안 뭔가 잔소리를 하는 걸 하려고 그랬는데 이 힘들어가지고 이 잔소리를 할 수가 없, 할 수가 없어.
할 수가 없어. 아.
근데 이게 지금 삼십 초를 쉬었기 때문에 좀 난이도가 있어. 그래서 편집을 해가지고 일 분을 늘릴 수 있는 거니까 쉬는 시간 동안에는. 출발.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됐어.
아!